십칠 일 오후 여섯 시 결국 나와버리고야만 아이언맨 무기랑 상타치의 스킨이 떠버렸는데 개쩌는 버그까지 발견해버렸다고.
아, 제발! 전역했습니다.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아무튼 어, 어제 업데이트 날 아이언맨을 어, 에픽게임즈에서 지급해줬어요. 에이지 오브 울트론 거기에 나온 마크 사십오 외관으로 나쁘지 않게 나온 것 같긴 해요. 근데 이 원본 아이언맨 마냥 변신 emote가 하나 있었으면 사람들이 개 좋아했을 것 같은데, 이거는 나노 슈트 그 등장비 느낌인데 약간 에너지 블레이드? 이런 게 있었나? 그리고 글라이더가 아쉽게도 이번에 출시 안 했고, 이제 예전에 있던 아이언맨 글라이더도 안 껴져요. 아, 아 그럼 워머신도 영화 버전으로 내들만 하지 않았냐 그러면? 아, 그 누르기가 싫지? 그 어제 업데이트 방송 안 할 때 좀 찍먹을 해보긴 했거든요. 맵에 이런 육각형으로 새로 업데이트된 지역이 여섯 개가 있더만요. 어우, 여기 있다. 아이언맨 상자. 빰. 목표 고정, 에너지 블래스트 발사, 관통하는 유니빔 발사. 어, 탄속 있네? 어, 이거 옛날 아이언맨 무기 두 개를 합친 거네. 오케이. 와우, 유도인데? 어, 이거 아이언맨 있다. 야, 스타크 인더스트리 총 판다. 이거 한번 사봐야겠다. 이거 줌 안 하고 쓰면 에이알, 줌하면 디엠알. 칠십? 아, 구십? 나이스. 어, 뭐야? 어, 바로 나왔네? 뭐 이리 설명이 많아. 구조물 들이받을 수 있고, 전투 키트가 있으면 비행 중에 유니빔 공격을 할 수 있대. 여기서 일 번을 누르면 난다는 거잖아. 뭐야, 뭔 소리야? 너 뭐야? 아, 한번 날아서 가봅시다 그러면. 충돌 공격, 유니빔, 상승 하강. 어, 사람이다. 그래서 딱 날면서, 우와, 죽어! <laughs> 빰, 빰. 얘는 얘랑 조합하면? 크랙! 이러면서, 어. <laughs> 야, 제트팩 아이언맨이 개사기인데? 어, 이건 뭐야, 그리고? 어, 이거 그거 아니야? 이거 그 자비스 변신하는 그런 거 아니야? 베로니카? 어, 맞네. 아, 하늘, 하늘. 구십? 다운? 아, 이거 단점 있네. 그리고 쿨 타임 개길어! 확실히 쓸 땐 재밌거든? 근데 그 쓰고 나서 현타가 한번 확 오네. 이거 이엠피 터지면 못 나나? 뭐 잘 만드는데? 뒤에 한번 타봐요. 그때 쏴지죠? 야, 이거 사이버 트럭 개사기네. 봐봐, 야, 쿨 타임 너무 길어가지고 저 싸우고 있으면 따라가지 못해. 이미 내가 먼저 쓰면. 이거 확실히 쿨 타임 문제 있다.
음, 그리고 원거리에서 성능이 아예 쓰레기가 돼버리네. 꽁 육십 데미지. 유니빔 빰. 어? 아, 죽어 이씨. 어씨. 아니 확실히 싸우는 건 맛없다. 어우. 짜잔. 어, 이동기 재밌어요. 근데 쿨 타임 너무 길어요. 무기 아쉬워요. 유도에다가 원거리에서 성능 아예 제로. 물론 원거리에서도 유도 hitscan이면 사기긴 하겠죠. 아 근데 진짜 업데이트 분량 작구나. 어? 벌써 업데이트된 거 다 본 거잖아. 그치? 어? 얘들아, 우리 두 번째 둠성이다 얘들아. 와, 와 깜짝이야 씨. 어, 야 이거 맞추기 쉽다. 사람 들어오기 시작했다 얘들아. 너 왜 그래? 갑자기 왜 그래? <laughs> 누가 먹을래? 갔구나 이미. 야 이거 둠 이렇게 표시되는구나. 처음 알았다. 야 애들 도망가는 거 봐. <laughs> 걱정 마. 어 우리 지어놨어. 나 지금 뭔 일을 하고 있는지 나도 몰라. 지금 개판이야 그냥. 붕. <laughs> 와, 키 왜 이렇게 커? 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앙증맞냐? <laughs> 그래, 개피 다운. 와, 야 이거 유도 말이 안 된다니까? 그거 맞아? 야, 저거 맞음, 야 맞나 보다. 떨어졌다. 님들아 그냥 둠이 둠이 최고임. 어. 저 안에 뭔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난 모르겠어. 빠밤. <laughs> 아, 니마 걸어주마 무서워. 이거 이거 한번 가봐야 되나? Day of Doom? 아 이거 좀 재미없을 것 같은데. Victory for Doom. 모두 망했네.
이러고 마셜은 녹화를 끄고 게임을 하는데.
어, 예, 여러분 보고 계신가요? 저도 당황스러워요. 예, 여러분 이게 이게 돼요. 무한한 공간 저 너머로가 된다고. 이거 뭐냐, 나 자기장 보이지도 않아. 이제 한눈에 맵이 들어와. 에, 땅까지 천칠백 미터예요. 님들아 나 이제 진짜 움직이기 힘들어. 이거 미니맵 보고 움직이는 거 너무 힘들어. 올라갑니다.
게이지. 스태미나 무한 켜주고. 어, 자기장 바뀌어 여기. 조심해. 야, 자기장 개빨라. 어, 님들아. 나 아파. 나 어디야? 이게 어디 가고 있어? 어! <laughs> 얘네 지금 어리둥절하다. <laughs> 어, 나 몇 미터까지 올라간 거지? 자, 여러분, 이랬던 화면이 이랬던 화면이 저렇게. 한 번 더 기록을 뚫어볼까요? 잡고. 아! 어, 안 털려있어. 나이스. 나왔다. Thank you, thank you. 제트팩을 찾아야 되거든. 여기 마블 상자 있지 않나? 떠주냐? 야, 여기서 시작하는 게 빠를까? 아니면 제일 높은 곳에서 가는 게 빠를까? 아, 지금부터 가는 게 제일 빠르겠지? 갑시다, 여러분. 저 다녀올게요, 여러분. 이따 봬요, 다들. 땅 이따 볼까? 땅 아예 보지 말까? 아, 벌써 천 미터 돌파. 아까랑 기세가 달라요. 일단 방금 전 기록을 지금 넘었습니다. 이천구백 미터. 아래 볼까? 참아? 앞만 볼까? 앞만? 여러분, 아래 볼까요? 저 많이 참았죠, 여러분. 이번이 마지막 턴이에요. 이거 하고 아래 한번 볼게요. 사천팔백 미터 약. <laughs> 야, 맵 테두리가 보이는데? 오천 미터 돌파. <laughs> 어, 개무서워. 어? 근데 이제 진짜 잘 움직여야 돼. 야, 망했다. 방향, 방향, 방향 상실. 방향 상실. 갈까, 이제 그냥? 어, 내려 찍자. 떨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안 되는데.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제발. 제발 조금만 더. 아, 제발. 아. <laughs> 어. 얘, 나 봤나 보다, 얘네. <laughs> 이동거리가 이십 킬로미터. 포나 맵의 반지름이 약 천오백 미터이다. 열 배는 아득히 넘네. 아, 야, 위치 봐봐. 몇 미터 조종이 진짜 힘들어요.